안녕하세요. 네, 헤어플러스 정희섭입니다. 네, 지난주는 잘 보내셨어요? 저는 지난주에 미쥬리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세인트루이스에 도착해서 그리고 캔사스시티까지 그렇게 해서 돌아왔는데요. 지난주 출장에서는 우선은 가장 크게 변화된 거는 추운 날씨였습니다. 네, 여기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가니까 수요일쯤인가부터는 날씨가 너무 쌀쌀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지난주에 그 어느 뷰티 서플라이에서 매니저님께서 김밥을 <laughs> 말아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한 줄 얻어먹었고, 네, 그랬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우선은 제가 제품 소식은 이번 주에는 특별한 건 없어요. 다만 제품 중에서 패션 트위스트 20인치가 원래 지난주에 들어오기로 그렇게 예정이 됐었는데 지연이 되면서 이번 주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 출장 중에서 이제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 그 휴먼 헤어 관련해서 판매 팁, 네, 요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지금 보시면 이 제품은 아주 오래된 저희 페미 제품입니다. 그런데 아마 요런 패키지로 해서 지금 사장님 사모님 가게에 저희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아마 다른 회사들 것도 많이들 아마 가지고 계실 거예요. 제가 출장 때도 많이 보고요. 네, 그리고 더불어서 휴먼 헤어 중에서는 네, 요렇게 또 옛날 제품 중에서는 요렇게 들은 제품도 많이 있어요. 근데 요 두 가지 제품 다 무척 그 예전에 이제 인모가 비쌀 때 구매를 하셨던 제품들인데 지금 대부분 다 그냥 한쪽에 걸려 있거나 또는 뭐 박혀 있거나 또는 뭐 그 디스카운트 하는 그 매대에 나와 있거나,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무빙은 옛날 같지 않죠. 근래는 아시다시피 그 브라질리언 번들 그게 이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그 어카운트 사모님을 뵙고 그 사모님께서 이제 휴먼 헤어를 파시는 방법도 제가 보고, 그리고 다른 가게에서도 제가 요런 것들을 좀 봐서 요런 것들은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우선은 휴먼 헤어는 이렇게 비닐에 들어있거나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거는 무빙이 아주 많이 뭐 아주 많이 아니더라도 무빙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휴먼 헤어는 무조건 그 비닐을 벗겨서 파셔야 돼요. 예, 그럼 비닐을 벗겨 팔게 되면 휴먼 헤어가 이렇게 뭐 건조해지지 않냐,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도 있으신데, 그럼에도 제가 경험한 휴먼 헤어를 잘 파는 곳들은 다 머리를 벗겨 팔고 계세요. 그리고 그 이제 카운터 그 뒤에 휴먼 헤어가 이렇게 넉넉하게 걸려 있어요.
그래서 손님이 보기에 아, 이 가게는 휴먼 헤어가 많구나, 또 풍부하구나, 그리고 처음에 딱 봤을 때 비닐 때문에 이렇게 눈이 부시지 않고 휴먼 헤어 그 고유의 그런 느낌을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첫 번째는 꼭 비닐을 벗겨 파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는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브라질리언 번들은 요렇게 묶어서 나와 있어요. 예, 지금 요 제품은 옛날 제품인데, 그래서 이렇게 옛날 제품 중에서 이렇게 묶여 있는 것들은 요거는 바로 떼서 그 브라질리언 그 파시는 거랑 같이 놓아 주시면 돼요. 그럼 문제가 없으시죠. 예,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면은 요렇게 긴 기장 같은 경우에는 요 머리가 이제 작아 보이잖아요. 요런 것들은 꼭 세 묶음 내지는 네 묶음으로 묶어서 걸어 놓으시면 손님이 처음에 만져볼 때 넉넉한 양 때문에 더 구매 의욕이 올라가요. 제가 그걸 권유드려요. 하나 싱글팩 하나만 이렇게 걸어 놓으시거나 하시면은 구매 욕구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요렇게 긴 거는 제가 3개 또는 4개 묶음으로 이렇게 걸어 놓고 파시는 걸 봤어요. 예, 꼭 추천드리고요. 이제 관건은 사실 이제 요런 제품들, 트랙 제품들 중에서 요렇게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요런 게 많이 있는데, 이런 제품을 사실 실제 저도 뜯어서 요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봤어요. 지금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래서 그렇게 잘 말려서 그 말린 목 부분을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 이제 기존 제가 판매하고 있는 브라질리언 번들처럼 보이게끔 그렇게 판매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우선은 지금 요거를 동그랗게 묶어서 그렇게 묶는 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이거를 해봤는데 이게 잘 안 묶여져요. 제가 요거는 제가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혹시나 또 이 보시면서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꼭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저희 손님들께는 요거를 그렇게 파실 수 있도록 제가 나중에 가능하면 뭐 공장에도 한번 여쭤보고 또 아시는 분들 있으면 여쭤볼 테니까 아시면은 같이 공유해서 좋은 정보를 세일 팁을 좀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 트랙 헤어 같은 경우는 요걸 뜯었을 때 그 길게 나오는 트랙을 동그랗게 마는 그 방법이 사실은 관건이에요. 그렇게 해서 기존에 이렇게 해서 비닐팩에 넣어서 파시면은 무빙이 전혀 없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벗겨서 요 트랙을 동그랗게 말아서 지금 보시는 그 휴먼 번들처럼 그렇게 파셔야지 무빙이 있어요. 예. 제가 요거는 출장 때 제가 느꼈던 건데, 비닐을 벗기고 그리고 동그랗게 묶어서 그리고 가능한 긴 기장은 뭐 세네 개 묶음으로, 네, 요렇게 꼭 권유드려요. 예. 예, 요게 제가 요번 출장 때 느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격 인상 관련해서 저희가 좀 먼저 가격 인상을 언급했는데 지금 근래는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회사에서도 지금 가격 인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가격 인상된 제품 한 네 가지를 우선 좀 말씀드리겠어요. 첫 번째는 그 3X Easy Braid. 이게 가장 이제 저희한테는 핫한데 기존의 가격에서 지금 저희가 2불 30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격을 분명히 말씀드리니까 이 부분은 기존에 이제 뭐 판매가를 저희가 좀 낮게 하셨던 분들은 이제 지금 저희 공급해 드리는 게 2불 30이니까 꼭 뭐 499 이렇게 판매해 주시기를 부탁드려요. 예. 그리고 Afro Soul Bulk, 요거는 벌크인데 24인치 Afro Soul Bulk가 기존에 3불 50에서 4불로 올랐습니다. 요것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28 piece, 28 piece도 저희한테 엄청 큰 메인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기존에 5불 50에서 6불로 올랐습니다. 뭐 mix color, decolor들은 또 똑같이 올랐고요. 예. 그리고 Afro Puff Drawstring Medium, 예, 요게 좀 가격이 인상폭이 좀 커요. 6불 35로 올랐으니까 요 네 가지 제품에 대해서는 꼭 참고해 주십시오. 그래서 지금 제가 미리 알려드린다고 알려드렸는데 가끔은 이제 가격 인상을 모르시고 문의해 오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는 좀 혼선이 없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네, 뭐 이번 주 드릴 말씀은 얼추 다 끝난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좀 출장 가기 전에 아주 좀 기쁜 소식이 하나 있어서 어느 사모님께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그 4x4 closure bundle 들어가 있는 613 칼라를 긴 기장을 오더를 하셨는데, 이제 사모님이 예전에 제가 이제 그 편지 보내드릴 때 그때 그 인스타그램 요런 얘기를 드렸었어요. 아주 잘 활용하고 있는 가격을 드려서 그 사모님께서 그 얘기를 들으시고는 직접 인스타그램을 운영을 하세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또 어르신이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하는 건 되진 않지만 그럼에도 효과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님이 그걸 보고 인스타그램 보고 그 구매를 하러 오겠다라고 하셔서 저한테 오더를 주셨는데 저는 무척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인스타그램 어렵지 않나, 페이스북 어렵지 않나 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는데 한번 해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예, 그래서 한두 손님이라도 예, 그 관심이 있고 계속 그 확인하면은 예, 그 뭐야, 단골 손님이 될 수 있으니까 예, 그런 말씀을 드려요. 네, 이번 주 소식은 이게 다고요. 패션 트위스트 20인치 이번 주 들어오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십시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ake a look inside yourself and you will find. Give me just a minute, I won't take your time. And it's harder for you than it is for me. But it's easy to love what you can't see. Ooh, it's time to say.